ベスト K ミュージックアワード女性人気賞 TWICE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네, 트와이스.
K-팝 팬들이 직접 투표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걸그룹 트와이스. 글로벌 팬덤을 형성하며 원스의 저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며 SORIBADA Best K-Music Awards 여자 인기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아, 많이 좋아하네요. 예.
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여자 인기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일단 여자 인기상 받게 해준 우리 원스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항상 많은 도움 주시는 회사분들, 그리고 저희 해외 스텝 언니 오빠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매니저 언니 오빠분들, 그리고 저희 TF 3본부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여자 인기상 받은 만큼 저희 곧 컴백도 하는데요. 더 스페셜하게 돌아오는 저희 트와이스가 되겠습니다. 여자 인기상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원스 많이 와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자, 여러분, 트와이스 여러분, 예, 우리 200여 개 나라에 이제 방송이 되는 거니만큼 각국의 언어로 또 이렇게 소감을 좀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예. 네, 뭐, 쭈이 씨부터. 아, 예.
はい、私たちがこんなに素晴らしい賞をいただけたのも ONCE の皆さんの方々のおかげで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からも頑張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또, 네, 쭈이 씨도.
非常感谢能拿到这个奖，会好好珍惜这个奖，然后之后也会继续努力加油的。谢谢你们，我爱你们，ONCE。
네, 축하드립니다. 트와이스 여자 인기상 수상자가 됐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2019 SORIBADA Best K Music Awards 열기와 함성이 진짜 너무 대단합니다.
네. 너무 좋아하네요. 너무 좋아해.
난리가 났어요.
예. 인기상만큼 기분 좋은 상이 없어요, 사실. 그죠? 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K-팝 걸그룹 최초 11연속 뮤직비디오 1억 뷰 돌파. 여전히 식을 줄 모르는 뜨거운 인기로 세계의 주목을 받으며 밀리언셀러로 달성한 트와이스. 2019년